777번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두 점 AB를 지나고 반지름 길이가 5인 원이 있습니다. 원점 O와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선분 OP의 길이가 정수가 되게 하는 점 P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일단은 선분 OP의 길이의 범위부터 한번 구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려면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지금 이 원의 입장에서 보면 이 선분 AB 있죠? 선분 AB. 자, 얘는 현이에요. 그죠? 그럼 원의 중심에서 이 현에 수선을 내리면 얘는 이 현을 수직 2등분한다라는 성질이 있죠. 자, 그러면 일단은 여기 좌표가 지금 x좌표가 4고요. 여기 x좌표가 10이니까 요거의 중점 7이 되죠. 그러면 얘는 원의 중심의 x좌표가 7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여기서 이렇게 이어볼까요? 그럼 반지름 길이 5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전체 길이가 6이니까 2등분 했으니까 요 길이 3이에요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자, 얘는 4가 되겠죠. 그럼 x축으로부터 4만큼 위에 있는 거니까 아, 원의 중심이 7,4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원의 중심 구했으면요. 이 원점 O에서 이 원의 중심을 쭉 이어보는 거예요. 자, 원의 중심을 이어서 쭉 연장했을 때, 자, 지금 점 P가 어디에 있을 때 최소라는 거예요? 점 P가 여기 있을 때 이 둘 거리가 최소고요. 그다음 점 P가 여기 있을 때 O랑 P의 거리가 최대가 된다는 거죠. 그러려면 이 원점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0,0과 7,4 사이의 거리를 구해봐야겠죠. 얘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65가 되죠. 자, 그러면 선분 OP의 길이의 최소값은요. 루트 65에서 여기 적을까요? 선분 OP 길이는 최소값이 루트 65에서 5를 뺀 거죠. 루트 65 마이너스 5가 되고요. 그 다음 최대값은 루트 65에서 5만큼 더 간 거죠. 그래서 루트 65 플러스 5가 된다. 자, 그런데 루트 65 같은 경우에는 대략 얼마예요? 8. 얼마 얼마잖아요. 그러니까 얘 전체가 3. 얼마 얼마예요. 그리고 얘는 13. 얼마 얼마 이렇게 되죠. 자, 우리는 뭐 찾고 싶은 거냐면 정수, 가능한 정수가 되는 거니까 가능한 OP의 길이는 3도 가능하고요. 4부터 가능하네요. 4 가능하고 5, 6, 7 해가지고 13까지 가능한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생각을 해볼 건데 OP 선분의 길이가 적당하게 4가 되는 P가 어딘가 존재하겠죠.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가 4보다 좀 작은 거니까 얘보단 길이가 더 긴 거, 한 이쯤에 P가 왔을 때 길이가 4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이 OP 선분 길이가 4가 되는 P가 여기만 있을까요? 아니죠. 이 대칭으로 여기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왔을 때 길이가 4인 게 당연히 여기도 존재하겠죠. 그러니까 이 길이 4인 건 몇 개 존재한다는 거예요? P가 2개 존재한다는 거예요. 그럼 4만 그럴까요? 5, 6, 7. 뭐 예를 들어서 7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길이가 7인 것도 적당하게 P가 존재해서 뭐 예를 들어서 요 점이라 해보죠. 그럼 요 길이가 7이라고 해봅시다.
그럼 방향이 반대편, 대칭이 되는 편에도 길이가 7이 되는 게 여기 또 존재한다는 얘기죠. 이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똑같이 P가 존재할 수 있다. 얘도 길이가 7이 되는 거. 항상 두 개씩 다 있다는 거죠. 얘도 두 개, 얘도 두 개, 13도 마찬가지 두 개가 있겠죠. 자, 따라서 가능한 P의 점의 개수를 물었기 때문에 요거 전체 몇 개예요? 10개죠. 10개, 그게 다 두 개씩 존재하는 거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22 정답이 되겠습니다.